안녕 지구인, 오늘은 우주 밖으로 나가보려고 그래. 음, 이쯤이 딱 좋을 것 같은데? 여기서 보여줄게. 자, 지구인, 너희가 살고 있는 지구야. 너희들은 이렇게 알고 있지? 자, 이게 너희들의 지구의 실제 모습이야. 어우, 이 점들이 뭔지 알아? 이게 다 인공위성이야. 그리고 여기 이 초록색은 뭔지 알아? 줄로 일자로 쫙 까있잖아. 이게 일론 머스크가 지금 인공위성을 쭉 쏜다는 그 스타링크 그거야. 엄청나지? 와, 근데 멀어질수록 인공위성은 점점 더 늘어나. 이 점들이 다 인공위성이라니까. 보이지? 이 띠들 쫙 있는 거. 이게 지구에 깔려있는 인공위성이야. 오, 엄청나. 무슨 지구를 인공위성이 보호해주고 있는 자기장이 있는 것 같아. 보호막처럼 이렇게 말이야. 엄청나지? 이 지금 원들은 뭐냐면 인공위성이 지금 도는 궤적을 보여주는 거야. 어, 엄청나. 어때? 지구. 오늘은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. 와, 지구에 인공위성들이 엄청 많지? 우. 이렇게 깨끗한 지구가 아니라 이렇게 보이는 게 지구야.